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뭐 완전 가을이죠. 그러니까 그냥 많이 먹고 그냥 살 좀 이빠이 찌우세요. 그래야 겨울을 좀 춥지 않게 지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동물들도 겨울을 내기 위해선 지방을 이빠이 채웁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웃긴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에, 엊그저께 그 뭐 저 밑에 사는 또 의사 한 양반이 있어요. 이 양반이 무슨 뭐 어디 산책을 나갔다가 주차장에 차를 댔는데 내리는데 뱀이 발목을 물었대요. 네. <laughs> 얼마나 웃기. 아이 지금 뱀이 뭐 발목을 물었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나도 아마 내가 우리나라 오천이백만 명 중에 아마 오천이백만 분의 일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웃으면서 그랬어요. 아니 뱀이 지금 이 지방을 좀 이빠이 채우고 어? 겨울잠을 들어가려고 뭔가 잡으려고 뭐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거기 차를 갖다 대고 부릉부릉 하니까 뱀이 이? 그냥 성질이 이빠이 나가 그냥 발목을 물어버리지. 다행히 뭐 독사 같은 그런, 어, 독이 있는 뱀이 아니고 아마 뭐 열믹이나 뭐 물뱀 같은 게 그냥 물었나 봐요. 아따, 그러니까 밤에 막 댕기면 안 돼요. 뱀이 물어버려. 요즘 성질나서 이게 세상이 어지러우니까 이 뱀, 뱀들도 그냥 막 들이받아요. 사람이고 뭐고. 그 위험해서 길만 다니고 낮에만 다니고 밤에 다니면 다 그렇게 뱀도 맞짱 뜹니다. 아시겠어요? 예. 오늘은, 에, 에, 일반인들 아마 처음 들어보는 내, 에, 내용일 거예요. 간질성 방광염, 방광염이라고, 에, 뭐 일반적으로 간질이라고 이렇게 간질성이다라고 하는 것은 차갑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어요? 차가워서 생기는 것이 간질성이 붙는 염증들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발을 따뜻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면 이런 증상이 없어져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간질성 방광염이다. 그럼 방광염이 차갑다는 거예요. 방광이 차갑다. 그게 간질성 방광염. 거기에 염증이 자주 생겨서, 어, 이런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뭐 정확한 서양의학적으로 원인을 찾지 못했어요. 방광에 오줌이 가득하면 요 치골 상부에 통증, 아주 예, 통증성 불편함, 거기에 이 치골 바로 뒤에 방광이 들어앉았어요. 거기에 방광이 들어앉았는데 그 오줌이 차버리니까 이게 쭉쭉 늘어나고 신축성이 있는데 그게 없고 그냥 굳어 있으니까 그 딱딱하게 굳은 게 치골을 밀어버리니까 아주 통증이 심합니다. 그리고 주간에 오줌 자주 매렵고 야간에도 오줌이 자주 매렵습니다. 그 이유는 주간에는 이십 초마다 한 방울씩 오줌이 떨어져서 방광에 모여있다가 오줌 매려우면 쌈 되는데 이게 방광이 용량이 적어버린 거예요. 굳어, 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밤에는 에, 이 저체온증이 오기 때문에 방광 자체가 쪼그라들었는데 이 또 쪼그라들어 있는 상태에서 이게 또 방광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버렸으니 오줌이 더 매렵죠. 그래서 주간 빈뇨와 야간에 오줌을 누는 것을 호소하는 이런 질환 중에 하나가 이 간질성 방광염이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 방광의 염증이 감염, 이게 자주, 자주 그냥 감염이 됐거나 또 자가면역 질환으로 추정한다고 해서 주로 여자가 구십 퍼센트 걸리고 남자는 약 십 퍼센트밖에 발생되지 않는 아주 남자들에게는 아주 보기 드문 질환 중에 하나고, 여자들은 방광염이 자주 들락날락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이런 것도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주요 증상으로서는 방광의 통증이 아주 심합니다. 그리고 소변이 차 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광 근육이 늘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아주 통증이 심하고, 아, 이 통증은 여기 에, 치골 상부도 힘들지만 회음부, 질, 그 다음에 꼬리뼈 하부 요추나 대퇴부에서도 느낄 정도로 통증이 심합니다. 그래서 어, 뭐 주간 빈뇨, 야간 오줌 싸는 거 이것도 호소하고, 그다음에 특정 음식, 요 음료 섭취도 어, 이런 증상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고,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쓴맛과 단맛의 음식을 자주 먹으면 이런 통증이 더 심해지고 신장방광 기능을 약화시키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진단할 때는 뭐 방광벽의 염증이나 그 다음에 점상출혈이나 궤양이 있느냐 하는 것들을 보고 그러는데, 쓴맛과 단맛의 음식을 먹으면 이런 간질성 방광염이 발생하는 원인으로 작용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간질성 방광염은 방광벽이, 방광벽이 섬유화로 인해서 쭈그러드는 증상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대개 이런 사람들은 보면 몸 어딘가에 굳은, 딱딱하게 굳는 증상이 있는 사람들은 이 코가 살짝 오른쪽으로 휩니다. 그러면 섬유화 현상이 어딘가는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광, 간질성 방광염이 발생한 사람들의 불편한 증상을 보면 하루에 뭐 여덟 번에서 열세 번 이렇게 오줌을 자주 싸요. 그 다음에 오줌이 아주 급해요. 또 야간에 오줌을 자주 놓고, 또 요의, 오줌이 매려우면 하복부에 굉장한 통증이 발생해요. 그래서 어, 이런 증상들이 자주 있으신 분들은 가서 정밀 진단을 받아서 이런 어, 불편함을 더 키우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방광 용적은 약 사백 씨씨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오줌이 차면 사백 씨씨, 사백 한 이삼십까지 늘어났다가 또 오줌을 누면 쭉 또 쭈그라들었다, 뭐 신장에서 이십 초마다 한 방울씩 오줌을 모았다가 하는 거기 때문에 수축과 이완이 아주 부드러운 이런 조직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그래서 오줌보가 늘어나지 않으면 그 오줌보 방광벽이 딱딱하게 굳어서 오줌보가 늘어나지 않으면 오줌은 차고, 그죠? 그러면 이 방광의 통증이 굉장히 심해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어, 그래서 세균이 뭐 방광을 침입을 해서 뭐 염증이 생기고 만성화되면 이게 굳어가는 뭐, 어, 이런 섬유화 현상이 돼서 간질성 방광염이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런 것보다는 음식을 잘못 섭취한 것이 더 큰 원인입니다. 동양의학적인 소견을 보면 쓴맛과 단맛을 많이 먹으면 신장 방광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런 현상이 빨리 발생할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뭐 벽다방 커피, 그 다음에 녹차, 뭐 꿀, 그 다음에 인삼류, 우유, 과자, 청량음료, 케이크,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을 자주 먹으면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방광 기능 역시 같이 떨어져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면 이, 이 방광이 기능이 떨어지면서 기능이 떨어지면 거기에 몸이 차가워진다는 거죠. 방광이 차가워지면 염증이 생기고, 그러면 또 우리 몸은 그걸 빨리 또 복원시키려고 그래요. 복원시키고 이러다 보면 이게 점점 점점 조직이 칼로 비워버리면 어떻게 해요? 여기가 이게 그 이게 두꺼워지잖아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매운맛과 짠맛을 적게 먹어도 그렇습니다. 싱겁게 먹어도 간질성 방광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음식은 짜게 먹는 것이 좋다. 맵고 짜게 먹어야 방광, 이, 어, 간질성 방광염을 치유하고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방광 근육이 수축됩니다. 이것이 오랜 동안 되면 그냥 굳어버리는 거죠. 이래도 방광, 간질성 방광염이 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안 초조하게 하면 왜 방광 용적이 쭈그라들어서 오줌이 자주 내려온 거예요. 뭐 시험 볼 때, 뭐 면접 볼 때 보면 괜히 불안 초조하니까 오줌을 몇 번씩 누고 그 면접 장소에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나오면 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딱 편해버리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어, 그래서 그럼 이런 원인들이 있으니 이런 것들을 예방하고 치유하고자 할 때는 가장 좋은 건 생식입니다. 그래서 신장 방광 기능을 보강하는 배합 비율을 달리하는 일 대일 맞춤식으로 이러한 생식을 먹어서 신장 기능과 방광 기능을 보강하는 이러한 음식을 섭생하고, 두 번째는 우리 몸의 모든 근육은 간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 방광, 간장, 담낭의 기능을 보강하는 이런 배합 비율을 달리하는 생식을 먹으면 뭐 그렇게 큰, 음, 뭐 어려운 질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죠. 아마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별 불편함 없이 뭐 방광염으로부터 이렇게 자유스러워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몸속에 이러한 섬유화가 진행됐다는 것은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거죠. 어딘가 염증이 있다는 거죠. 그럴 때는 부항사를 통해서 피를 전부 다 빨리 어, 어혈을 제거하는 거죠. 혈전을 제거하면 혈액순환이 빨라지면서 어, 이런 염증도 제거되는 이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맨발로 걸으면 우리 몸의 오장육부가 전부 다 기능이 반사구가 거기 있기 때문에 기능이 활성화돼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를 얻습니다. 그래서 맨발로 걷는 것도 이 간질성 방광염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뭐 조금 더 지나면 뭐 이렇게 왜, 왜 이렇게 아랫배를 이렇게 아랫배를 치는 이런 습관을 가져도 여기에 근육이 당겨집니다. 그래서 근육이 팍팍 당겨져서 어, 방광염이 생길 수가 없죠. 왜 이렇게 치면 여기가 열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염증이 제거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하고, 아 이거 지금 치면 아파서 죽겠는데 그걸 어떻게 치우라고 또 그런 양반도 또 있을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은 이 소금 아시겠어요? 이 소금을 이게 남편 이 그 사루마다 여기 사루마다 주머니를 만들어서 거기다 천일염을 넣어가지고 얇게 누워서 전자레인지 한 일 분 정도 뜨뜻하게 해서 그걸 여기 배에다 대고 그 위에다 비닐을 덮고 그 위에 수건으로다가 몇 겹 덮어서 딱 덮어놓으면 그 소금 염기가 뜨거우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놔두면 위로 날아가지만 그걸 덮어버리니까 전부 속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장 방광, 이 방광 요 치골 있는 부분이 염기가 쫙 들어가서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그러면 이런 간질성 방광염을 쉽게 고칠 수 있는 또 하나의 민중의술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서양의학적으로 볼 땐 참 자가면역 질환이라 해서 참 고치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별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잘못 먹은 거, 쓰고 달고 한 음식을 많이 먹은 거고 맵고 짜게 안 먹었다는 게 원인이잖아요. 싱겁게 먹어도 이런 병이 잘 생겨요. 염증이라는 것은 불꽃, 불꽃 염자 또는 불탈 염자 써요. 위아래 불화자가 두 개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위도 차갑고 밑에 차가우니까 위에도 불을 좀 떼주고 밑에도 불을 떼주라는 거예요. 몸을 전부 다 따뜻하게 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적으로는 매운맛과 짠맛의 음식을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고 외적으로는 운동을 하라 이게야. 그 중에 하나가 부항생활하고 생활습관을 갖고 맨발로 걸어라 라고 하면 이런 간질성 방광염은 쉽게 치유되고 평상시에 이런 것을 한다면 예방할 수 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신장과 간 기능, 이 두 개의 장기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도록 이런 식이요법, 생식을 하신다면 이런 병은 아예 생기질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원인도 모르는 것 같지만 음식을 잘못 먹어서 생긴 병이니까 음식을 잘 먹으면 올바르게 섭생을 한다면 병을 고칠 수 있다. 그래서 음식이 보약이다. 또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 이거 약으로 고치려고 해봐야 죽을 때까지 못 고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어, 어떤 병이 발생하면 제일 먼저 무엇을 잘못 먹은지 음식 먹은 것을 한번 분석해보고 내 몸에 맞는 것인지 안 맞는 것인지를 보면 그 병을 쉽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내 몸에 맞게, 그것이 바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을 먹으면 쉽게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중에 가장 여러 가지 음식 중에 있지만 음식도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좋고 으뜸인 것이 바로 생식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간질성 방광염이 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 방송 보시고 너무 걱정하신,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한 생식을 먹으면서 부항사혈하고 맨발로 걷는 이러한 세 가지 조건을 갖춰주면 그리 어렵지 않은 이런 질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간질성 방광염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달콤한 것을 줄이고 매콤하고 짭조름하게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 간질성 방광염은 쉽게 치유되고 예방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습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간질성 방광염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